Kyo, the 12 Star Fairies.
조선의 명암을 간직한 궁궐기행 경복궁. 경복궁은 왕이 기거하며 정치를 펼친 조선 최초의 정궁이자 조선 왕조의 상징이다. 뒤로는 주산인 북악산을 두고 궁의 정면인 광화문 밖으로는 육조거리를 형성했다. 그 앞쪽에는 안산인 남산이 있고 내수인 청계천이 흘렀다. 새 왕조의 권위를 상징하는 궁궐이 자리하기에 더 없는 명당 자리였다. 건물들의 배치는 국가의 큰 행사를 치르거나 왕이 신하들의 조례를 받는 근정전과 왕의 집무실에 해당하는 사정전을 비롯한 정전과 편전 등이 앞부분에 있으며 그 뒤로 왕과 왕비의 거처인 침전과 휴식 공간인 후원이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형식은 조선의 중심 궁궐로서 특히 엄격한 규범을 나타내고자 했던 것으로 풀이된다. 역대 조선왕조 가운데 경복궁의 주인으로서 가장 알차게 활용을 한 임금으로 세종을 꼽는다. 세종은 주로 경복궁에서 백성을 살리는 정사를 펴고 생활을 했다. 부지런한 왕과 덕 있는 신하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조선의 태평성대를 논한 곳이 바로 경복궁이다. 경복궁을 알면 세종이 보이고 백성과 나라의 앞날을 위해 이상적인 유교 정치를 펼치려 했던 군주의 땀과 노력을 느끼게 한다. 궁궐은 많은 건물들과 시설물들로 이루어져 있다. 경복궁에서 가장 대표적인 건물은 뭐니 해도 근정전이다. 왕의 즉위식이나 외국의 사신을 맞이하는 등 나라의 큰 행사를 치르는 장소를 법전이라 하는데 경복궁의 법전이 근정전이다. 근정전에 버금가는 건축미를 자랑하는 곳으로 경회루가 있다. 이곳은 임금과 신하들이 잔치를 하거나 외국의 사신이 오면 대접하는 연회를 주최하는 장소로 쓰였다. 국보 제224호로 지정된 경회루는 간결하면서도 호화로운 고유의 건축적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어 조선 건축미의 절정으로 꼽힌다. 경회루 조성으로 인해 만든 인공동산 아미산이 자리한 향원정은 왕비의 후원으로 궁궐 북쪽에 자리 잡은 수변 공간이다. 향원정은 향기가 멀리 퍼져나간다는 뜻으로 경회루가 임금의 정식 연회 공간이라면 향원정은 휴식이나 풍류를 즐기던 왕실의 사적인 공간이다. 이 밖에도 고종이 기거했던 건청궁이 최근에 복원됐는데 아버지 흥선대원군의 정치적 영향에서 벗어나고자 지은 궁궐 속의 궁궐이다. 1887년 국내 최초로 전기가 가설된 건물이기도 한 건청궁은 후에 명성황후가 일제에 의해 참혹하게 시해된 비극의 역사 현장이기도 하다.
경복궁은 화재와 일제의 훼손으로 대부분의 건물들이 없어지기는 했지만 정전, 누각 등의 주요 건물들이 남아있고 처음 지어진 자리를 지키고 있어 조선의 정궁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유적이다.